안녕하세요. 영화와 무술의 열정을 가진 여러분. 전 세계를 뒤흔든 이소룡의 전설적인 펀치의 비밀을 탐구할 준비가 되셨나요? 자리를 지키세요. 오늘 우리는 영화 속 무술을 새롭게 정의한 이 남자의 이야기를 풀어볼 것입니다. 이소룡, 본명 이진번은 단순한 배우가 아닌 글로벌 문화 아이콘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샌프란시스코에서 태어난 그는 홍콩에서 성장하며 무술을 삶의 숨결로 삼았습니다. 그가 창시한 절권도를 통해 이소룡은 매 펀치, 매 킥을 예술로 승화시켰습니다. 정무문이나 용쟁호투 같은 영화는 단순한 액션 영화가 아니라 강인한 의지와 힘을 선언하는 작품이었습니다. 이소룡의 놀라운 힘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단순히 근육이 아니라 속도, 기술, 그리고 강철 같은 정신의 완벽한 조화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 번의 다른 킥을 연습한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라. 한 가지 킥을 만 번 연습한 사람을 두려워하라. 그의 전설적인 일 인치 펀치는 불과 몇 센티미터 거리에서 상대를 쓰러뜨릴 수 있는 힘으로 할리우드 전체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는 그의 혹독한 훈련과 시대를 초월한 사고방식의 증거입니다. 이소룡은 무술에 그치지 않고 문화적 장벽을 허무는 선구자였습니다. 그는 아시아인의 이미지를 세계 영화 무대에 올려놓으며 동아시아인이 단지 조연으로 머무를 것이라는 편견을 깨부셨습니다. 당산대형이나 맹룡과강은 흥행 성공뿐 아니라 홍콩에서 할리우드에 이르기까지 수백만 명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서른두 세라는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지만 이소룡의 유산은 영원히 살아 숨쉽니다. 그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끈기, 열정, 그리고 용기의 상징입니다. 여러분, 이소룡의 가장 좋아하는 영화를 댓글로 공유하고 이 전설에 대한 느낌을 말씀해주세요. 중국 스타들의 매력적인 이야기를 더 알아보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